안녕, 도로시예요. 이번 주는 배불러. 지금 추석 맞이해가지고 친구가 집에 초대해서 전도 부쳐주고 또 잡채도 해줬어요. 그리고 치킨도 시켜 먹었고, 그리고 지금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약간 초췌하고 이런 상황이라 예쁜 필터를 썼습니다. 저는 오늘은 셔틀을 타고 가려고 오카다에 왔고, 이번 주 영상도 별거 없지만 같이 보시죠.
그치? 이건 주성치 같지 않지?
그러게.
이거야, 이거.
10%는 계약금으로 이렇게 먼저 는 거야. 그래서 90% 1억 1억 6천 정도? 아니야. 1억 7천 정도를 대출을 받고 1억 6천 정도를. 근데 이자율이 막 요즘에 신혼부부 아니어도 평균 전세자금 대출 낮은 금리로 해주는 게 많아. 그 은행마다도 또 다르긴 한데 그런 거 받아가지고 2.8인가? 이율이 그 정도밖에 안 돼. 그러면은 이자가 한 40만 원 좀 안 되고 40만 원 정도가 매달 나가지만 이자로 그만큼이 월세라고 생각하면은 30평짜리 아파트 40만 원 주고 사는.
막 웃을 때가 있거든.
지금 진수 오빠 전셋집을 원래 본격적으로 알아본 게 우리도 별로 잘 몰랐는데 처음은 기본적으로 그래도 2억 이상은 하거든. 근데 그 막 진행하는 과정을 나도 어차피 나중에 할 생각하고
크다, 크다, 그래도. 난 작을 줄 알았어.
2년이 지나면 은행에서 그 대출 실행한 거 1억 8천, 1억 6천 이 정도는 그 집주인이 우리한테 줘야 되잖아. 어차피 2년 지나면 그게 그냥 그대로 은행에 가는 거야. 그러니까 상환액은 그냥 그대로 은행에 가고 이자만 월세 내듯이 되는 거고 30만 원 내고 남은 예금에 그냥 한 100만 원이라도 빼놓고 그러면 그래도 보이잖아. 근데 우리 사는데 월세 그 정도 평수로 가려고 그러면 더 빨리 줘야 되잖아. 그대로. 그런 것 같아. 나도 그래서 또 아파트 전세로 들어가면 목돈은 빨리 모아야 나중에 2년 지나고 또 인상될 거 아니야. 전세 보증금이. 그럼 그동안에 그 오른 것만큼 내가 돈을 모을 자신이 없을 것 같고 몇천만 원은 아마 오를 거야. 왜냐면 그때 시세가 들어온 데가 2억 5천은 하거든. 그 우리가 계약했던 것보다 한 5천에서 7천만 원은 더 비싸지는 거야. 그만큼을 1년에 못 모으, 2년에 못 모으잖아.
근데 약간 데우니까 탄 냄새 나는 것 같아.
아들을 일찍 그렇게 보내고 싶지 않, 싶어하지 않으시고 그런 얘기를 들었어. 아직 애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 막 그렇다고 뭐 일거수일투족 약간 신경 쓰거나 이런 거는 같진 않아. 그냥 오빠가 알아서 잘하니까 냅두는데 그렇지만 결혼을 빨리 시키고 싶어 하진 않는 거야. 그리고 오빠도 약간 그런 거에 자기가 가장인데도 그래도 모든 가장은 책임감이 어쨌든 제일 많이 혜인이한테 줄 수도 있고 하니까.
명절 때 처음 세게 된 거야? 저희 오빠는?
아니 오빠가 나 이런 거 왜 줬어? 약간 그러면서 아, 나는 못 챙겼는데 그러긴 했어. 근데 아니 괜찮아 그냥 준 거야 이렇게.
비디오야, 비디오.
제가 아무것도 사오지 말랬는데 이거 틴트랑 <laughs> 허니버터 아몬드 엄청 큰 걸로 3개나 사왔어요. 이거 들고 오느라 엄청 무거웠대요. 고맙당. <laughs> 친구가 돈을 두고 갔어요. 근데 40달러밖에 안 두고 갔네. 지금 과일이랑 이거 허니버터 아몬드 벌써 절반 먹었어요.
One eternity later.
오늘 입사하고 처음으로 야근을 해가지고 지금 집에 왔는데 지금 한 10시? 10시예요. 근데 집에서 회사가 엄청 가까우니까 한, 아.
그니까 한 3분? 아니다, 아니다. 머리가 한 8분에서 10분 만에 도착했는데 지금 10시니까 꽤 늦게까지 있었어요. 제가 자발적으로 야근을 하긴 했는데 해서 오늘 재밌었는데 불만도 없고. 근데 만약에 이제 막 한국에서는 왜 거의 필수적으로 계속 야근하는 직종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 진짜 피곤하시겠구나 이 생각했어요. 근데 저녁에 저희 매니저님이 치킨이랑 볶음밥 같은 거 시켜줘가지고 그래도 공짜로 맛있는 밥 먹고 간식도 먹고 동료들이랑 좀 재밌게 일했었어요. 일했어요. 저녁 먹고 퇴근했는데 단 거 땡겨가지고 과일 잘라왔어요. 제가 여기 처음 오고 첫 달에는 수박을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근데 그 다음 둘째 날에는 망고랑 란조네스만 계속 먹었어가지고 오늘은 화합의 장을 만들었습니다. 망고 다 잘라왔어요. 그리고 원래 단짠단짠 하고 싶어서 과자랑 같이 먹으려고 그랬는데 오늘 과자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배추 고추장에 찍어 먹을 거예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Yung sa crispy pata dito sa... Ay guys, malapit na Metro City dito ah.
아비.
Big, big, big!
날씨가 좋습니다. 그렇지만 나가지 않겠다. <laughs> 직딩이 되니까 이제 주말에는 안 나가고 집에만 가만히 있고 싶어요. 그래서 원래 오늘 약속이 있었는데 친구한테 양해를 구하고 내일로 미뤘습니다. 또 어제 회식 때 너무 많이 먹고 또 에너지도 너무 많이 빼가지고 지쳤어서 집에 오자마자 씻지도 않고 잠들었거든요. 아무튼 그래.
He covered it, and then went back, sold everything, came back and paid for the price of that piece of land. This one is a merchant. In search, he knew exactly what he wanted. Fine pearls. Now, it might be a little subjective to think, what do you mean by a
Me for your glory. Here I am, Lord, mold me. Here I am, Lord, use me.
나름 집들이라서 휴지랑 금강음료랑 친구가 두리안 좋아해가지고 잡아 잡아 두리안 샀어요.
그리고 이제 COD에서도 돌리고 막 하잖아.
이번 주는 제가 좋아하는 친구도 둘이나 만나고 나름대로 소소하고 즐거운 한 주를 보냈던 것 같아요. 또 팀 회식도 처음으로 했고 아무튼 즐거운 한 주였고 다음 주는 무슨 영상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